야, 엄청난 한국을 보냈습니다. 아, 바람 미쳤다리 진짜. 성이 안녕. 네, 운장산 휴게소에 도착했는데, 예, 뭐 휴게소가 없어요. 예, 화장실은 이게 딸랑 하나네요. 자, 형 준비됐나요?
가자. Let's go!
네. 자, 파이팅! 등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아주 좋습니다. 보지 마세요.
<laughs>
왜냐? 좋은 건 나만 즐겨야지. 나만 할 거야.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렇게 날씨가 춥지가 않아가지고 바람막이까지는 안 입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등산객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유명한 박지가 있는데 거기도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여기 한참 내려갔다가 또 저 산 올라가야 돼?
저기 서봉이가.
네, 두 번째 표지판 1km 남았습니다. 아, 살얼음이 있네요 여기. 아, 고드름. 자, 과연 우리가 여기가 찾던 곳인가? 이 올라와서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다. 블로그에서 봤던 멋진 장소는 이미 딴 사람이 텐트를 쳤네요. 장관입니다, 장관. 네, 칠성대 정상. 와, 멋지다. 네, 텐트를 다 치고요. 지금부터 이제 드론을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봅시다.
저는 추워서 빵모자를 썼습니다. 아, 노을 멋이네.
손 씻고 닦는 거.
야, 추워서 이렇게 <laughs> 하는 거야. <laughs> 네, 아, 7시 8분인데, 아, 너무 추워가지고 텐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역시 겨울산은 무시할 수 없어요.
할 수 없지.
와, 텐트가 찢어질라고 그래. 바람 때문에. 지금은 6시 40분. 바람이 나아질 기미가 없기 때문에 이제 철수를 하기로 했습니다. 형, 철수하죠?
Good morning.
아, good morning. 아, 바람 미쳤다리 진짜. 기나긴 밤이었습니다. 아, 풍경은 그래도 멋지네요.